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3장 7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남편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저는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함께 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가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아내와 같이 살 때 무식하게 주먹구구로 살지 말고 지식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것과 또 그렇게 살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아내는 연약한 그릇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내는 신체적으로 남자에 비해서 아주 연약합니다. 그리고 신체적으로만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아주 연약합니다. 심리적으로 연약하다는 말은 마음이 여려서 상처를 잘 받고 비치기도 잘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내를 그릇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릇은 원래 잘 쓰면 아주 유용하지만 잘못 다뤄서 일단 깨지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날카롭게 된 부분이 사람들을 찔러서 큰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은 아내를 다룰 때 특별히 깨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귀히 여겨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내가 연약하다고 하는 것은 아내가 나약하고 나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섬세하고 부드러운 것으로 오히려 남성이 거칠고 험한 성격을 잘 보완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는 여성답게 부드러워야 되고 남성은 남성답게 강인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남편들은 아내가 여성으로서의 부드러운 매력을 잃고 거칠어지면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은 아내가 그렇게 거칠어진 것이 대부분의 책임은 바로 남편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내가 거칠어지는 것은 결국 남편의 보호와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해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채소를 재배해보면 척박한 땅에서 자란 채소는 질기고 뻣뻣합니다.
그러나 기름진 땅에서 난 채소는 아주 부드럽고 맛도 좋습니다. 이것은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의 보호와 사랑을 충분히 받은 아내는 기름진 땅에서 자란 채소와 같이 여성답고 부드러워지지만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하고 거칠게 취급을 당한 아내는 척박한 땅에서 자라난 채소와 같이 거칠어져서 결국은 여성으로서의 매력까지 잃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부부가 한 번은 부부 세미나를 인도하기 위해서 미주 지역에 가서 한 장로님이 집에 묵게 되었습니다. 이 장로님은 오래전에 이민을 와서 부부가 같이 장사를 하고 고생 끝에 돈을 많이 벌었고 좋은 집까지 장만해서 강사인 저희 부부를 자기 집으로까지 초청을 할 수 있었던 부부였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교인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인도 권사님으로 아주 활동적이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도 권사님이 운전을 하여 마중을 나왔고 저희 부부를 안내하고 식사를 대접하고 방을 치워주고 모든 것을 다 잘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은 그 권사님의 언행이 아주 거칠고 남성적이고 표정도 그렇게 밝지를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권사님 성격이 원래 좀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알고 보니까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권사님이 남편으로부터 자상한 사랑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본인도 이민을 와서 힘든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이해를 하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불만스러운 점이 좀 있었다면 장로님이 너무 가부장적이고 율법적이어서 아내에게 대해서 엄격하기만 했다는 것뿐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내를 억척스러운 생활인으로 만들고 또 여인으로서의 매력을 잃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저는 세미나 프로그램 중에서 참석자들에게 남편과 아내의 장점을 20가지씩 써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권사님이 남편에 대해서 쓴 것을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사랑한다, 교회 봉사를 잘한다, 사업적인 능력이 있다 하는 등의 사회적인 장점만 썼지 남편으로서의 좋은 점은 하나도 쓰지를 않았습니다. 또 장로님도 권사님에 대해서 마찬가지였습니다. 살림을 잘한다, 신앙이 좋다, 대인관계가 좋다 하는 등의 외적인 장점들만 잔뜩 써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두 분은 서로가 남편으로서 또는 아내로서 좋은 점은 없습니까? 그것을 좀 써보세요 라고 말을 했더니 이들 부부는 두 분 다 그런 것들은 별로 생각해 보지를 않았는데요 하고 대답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부는 호칭까지도 서로 장로님, 권사님으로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부는 남편과 아내가 같이 사는 것이 아니고 장로님과 권사님이 같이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가 이렇게 살아온 데에 대한 결과와 문제점이 그 후에 드러나게 됐던 것입니다. 권사님이 이제 애들도 다 커서 대학에 들어가고 집을 떠났으니 혼자 한국으로 나가서 몇 년 동안 신학 공부를 하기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저희 아내와 그 권사님이 솔직히 얘기를 하면서 드러난 사실은 권사님은 꼭 신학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한국에 나오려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과 같이 사는 것이 지겨워서 남편으로부터 좀 떠나고 싶어서 혼자 한국으로 나오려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장로님은 그런 속 내용은 전혀 모르고 아내가 신학 공부를 한다니까 반대할 수는 없고 그래서 그냥 가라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모범적인 부부였는데 가정사역자인 제가 보기에는 아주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부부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요새 흔히 유행하는 황혼이혼까지는 아니었지만 실제적으로는 그와 비슷한 황혼 별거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장로님이 무슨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닙니다. 이민을 와서 가난을 면하고 자녀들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장사에 전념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되는 줄 알고 아내를 가부장적으로 굴복시키고 지배하며 자기 의견대로 이끌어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조시대 이후 대부분 다 이런 가정문화에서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아내도 이것을 참고 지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한계와 그 부작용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세미나가 끝난 후에도 그 두 분들과 깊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모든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 장로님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서 무엇이 잘못됐었는가, 무엇이 부족했었는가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됐습니다. 저는 장로님에게 부부관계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또 지금 아내에게 무엇을 해줘야 하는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마음은 깨끗했던 장로님은 자기의 잘못을 인정했고 이것을 보면서 아내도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한국으로 유학 오는 것을 포기하게 됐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불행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행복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불행하지 않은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권사님은 자녀들까지 키우는 자기 책임을 다 완수하고 나서 다른 세계에서 자기의 행복을 다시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정으로 다시 돌아와야 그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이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